아, 응.
일단 언니가 보실 수 있는 주제는 연애밖에 없고요. 연애밖에 없.
아. 오.
어, 세 장씩 두 번 뽑아주세요.
음.
세 장, 세 장.
세 장씩 두 번?
세 장씩.
일단. 근데 이거 타로 카드 맞아?
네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세 장.
어, 그래? 응.
됐나요?
응.
하나, 두 장.
두구두구.
하나.
타로 카드가 맞나요?
자, 먼저 뽑은 이 세 장.
응.
이 세 장은 언니의 과거 연애를 나타내고 있고요. 보라색 손이 지금 반지를 잡으려고 하고 있죠?
응.
결혼에 실패했다는 소리. <laughs> 결혼을 실패했지만 이게 나쁜 카드는 아니에요. 왜냐? 주변에 유리가 깨져 있죠?
응.
그리고 손이 보라색이죠?
응.
이제 결혼을 만약에 했다. 그러면은 언니의 손이 상할 정도로 힘이 들었을 거다. 난 이 두 개의 카드는 세트라고 봐주셔야 돼요.
응.
왜냐면 삼 번, 사 번이죠?
응.
언니의 결혼이 실패를 했잖아요. 이거에 대한 실패 이유, 이거 두 개입니다.
어, 그게 뭐죠?
왜냐하면 시어머니께서 예물을 너무 큰 걸 바라셨어요. <laughs> 지금 보면 라미네이트를 할 정도로 외모에 욕심이 많다.
응. 음.
언니가 결혼을 했다면 언니의 혈색을 다 빼앗아 언니 손이 보라색이 됐다. 이게 언니의 과거의 연애이고요.
무섭다.
보겠어요.
음.
자, 네, 좋은 거 나왔어요.
좋은 거야?
그다음, 아이고,
<laughs> 아, 이거는 뭐죠? 무슨 의미죠?
아이고.
아이고, <laughs> 시어머니가 또 나왔는데요? 너무,
미래 연애 카드이고요.
너무 무서워. 어.
일단은 같은 시어머니고요. 이 시어머니의 남동생과
뭐?
아주 좋은 카드가 나왔어요.
어, 이 카드는 뭐죠?
손가락을 한번 펴주시겠어요, 언니? 손톱 길이가 비슷해요. <laughs> 다른 점을 발견했나요?
반지가 없어요.
반지도 없고 이 사람은 웜톤이에요.
어,
언니는 쿨톤이잖아요? 웜톤이 되지 못하면 시어머니의 남동생이 사기꾼과 결혼을 해야 돼요.
이거 좋은 거 맞아요?
결론은 안 좋은 걸까 봐.
이것도 안 좋은 거 아닌가요? 에, 이거 뭔가요?
아, 지금 보면은 여기에 있는 모든 색깔이 다 웜 톤 됐습니다. 언니가 이 카드를 지니고 있으면 웜 톤이 되실 수 있어요. 자, 계좌번호 보내드릴게요. 페이는 계좌 이체해주세요, 언니.
뭐라고요?
<coughs> 칠만 원, 칠만 원입니다.
뭐라고요? 뭐라고요?
안녕히 가세요.
여기 사기꾼 아닌가요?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입소문 많이 내주시고요. 입소문 많이 내.
사기꾼.
네. 타로 카드가 맞습니다.
아닌 것 같은데.
이건 타로 카드가 맞습니다.